돌이켜보면 호남FC 회장으로서의 여러분과 함께한 1년의 시간들이 제 인생에 있어서 보람있고 행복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존경하는 호남FC 회원 여러분, 오늘 취임하신 정형채 차기 회장님께서는 그간 저희 호남FC 감독, 감사 등을 역임하면서 호남FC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신 분입니다. 이분이 차기 호남FC를 잘 이끌 수 있도록 회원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격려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못난 저를 보필해 올 한해 호남FC를 위해 헌신하신 조기술 총무님과 집행부 임원 여러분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끝으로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과 사업장의 무궁한 발전이 축원드리며 인사를 마칠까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장경태 현 회장님의 마지막 떠나가시는 이임사를 들었습니다. 조금 많이 아쉽고 많이 서운도 하신 모양인데 뭐 또 가시는 분이 있으면 또 오시는 분이 있으니까 또 새로운 분을 맞이해서 저희가 잘 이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추대장 구대회장 정형채, 위 사람은 생활체육 호남FC 9대 회장으로 추대합니다. 2014년 12월 21일 생활체육 호남FC 회원 일동. 자, 뜨거운 박수 한번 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 또 뜨거우시고. 예.
손을 들어야지. 당선된 야.
옆에 한번 서야지.
정회장 당선되니까 손을 들어야지. 당선되니까 손을 들어야지 이 사람아. 그게 뭐 이제 한두 번 해보나 당사.
네, 두 분 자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현 8대 회장님께서 차기 9대 회장님께 단기 반납이 있겠습니다. 두 분 앞으로 나오시고요. 2014년도도 무탈 없이 저희 호남FC 잘 이끌었는데 2015년도에도 역시 저희 호남FC가 많은 발전과 회원 간에 서로 뜨거운 화합과 배려가 있기를 기원하면서 단기 반납이 있겠습니다. 자, 뜨거운 박수 한번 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제9대 차기 정형채 회장님의 취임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정형채 회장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에 많이 오셨고, 저희 뭐 제가 보니까는 우리 이제 운동장에 나오신 회원님보다 많이 안 보신 것 같아요. 저희가 저처럼 하다 보니까 문제가 되는 것도 있고 좀 미흡한 게 많습니다. 저희는 또 어느 때보다도 다른 행사보다도 또 편안한 자리를 모시기 위해서 식사와 같이 동시에 하다 보니까 이런 좀 불편한 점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식사 맛있게 하시고, 저는 뭐 제가 저 축구로 해서 호남에 또 많은 분들을 만나 뵙고 좋은 사람들 만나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또 부대 회장까지 역임을 하게 됐습니다. 거기에 대한 우리 회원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호남 FC가 더욱 발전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굉장히 간결하고 굉장히 임팩트 있게 취임사를 해주셨는데, 그 차기에 내년도에 취임에 대한 일성이나 여러 가지는 직접 행동으로서 회원 여러분이 많이 기대하시게끔 해서 보여드리겠다는 저희 차기 회장님의 취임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